버버리 노래방을 지킨 윤인성 판사, 버버리 단팥빵으로 밝혀진 진실. 경상북도 안동의 명물 버버리 찰떡의 설립자는 김노미 할머니로 1920년 경북 안동시에서 파찰떡을 팔기 시작한 것이 브랜드의 시작입니다. 후손들이 현재까지 버버리 찰떡을 팔고 있습니다. 이 버버리는 벙어리의 사투리로 쓴 한국어입니다. 영국의 명품 브랜드 버버리가 한국에 상륙한 건 버버리 찰떡 탄생 77년 후인 1977년이었습니다. 그런데 2009년 천안의 변두리에서 방 4개 약 40평 남짓한 버버리 노래방을 운영하던 정대성, 이월상 부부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습니다. 년 매출 1,000억이 넘는 명품 버버리가 버버리 노래방 때문에 브랜드 가치가 떨어졌다고 2천만원 손해배상 청구를 한 것입니다. 2009년 12월 18일 대전지방법원 2009가 합 9489 윤인성 판사는 버버리 노래방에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당연했습니다. 그러나 대전고등법원 2심 2010나 819 정종관 판사는 버버리 1부승 노래방이 250만원 배상 판결. 판결문에는 이런 식으로 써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 노래방업소의 상호에 이용함으로써 고급 패션 명성을 손상하였다. 도대체 시골의 저 간판이 무슨 1,000억의 매출에 손상을 입히는지. 명품 버버리에 손을 들어준 정종관 판사는 대전고등법원에서 서울고등법원 부장판사, 의정부지법 법원장을 거쳐 현재 서울고법 부장판사라는 초승진 인사 경로를 밟았습니다. 반면 버버리 노래방에 손을 들어준 윤인성 판사는 대법원 재판연구관 3년, 그리고 서울행정법원 부장판사 약 1년 후 2014년 이래로 김앤장 법률사무소 변호사로 재직 중이십니다. 더 오래 법원에 계셨어야 했는데 이 버버리 노래방 판결 이후 뭣도 모르고 단 외딴 시골의 베르사체 모텔, 샤넬김밥집, 디올 떡볶이, 상표권 침해라며 손해배상 청구에 꼼짝없이 당해야만 했습니다. 언제까지? 버버리 단팥빵의 특허는 모든 것을 바꾸었습니다. 2015년 1월 9일 특허심판원 제2부는 버버리는 벙어리의 방언이고 버버리 찰떡이 1920년부터 이미 안동에 있는데 버버리 단팥빵이 특허를 못 받을 이유가 없다라는 재결을 하였습니다. 버버리 단팥빵 특허 허가 이후 대전 서구 갈마동과 전북 익산시 인하동에는 버버리 노래방이 생겼으며 버버리 미장원, 버버리 단란주점, 버버리 룸살롱, 버버리 분식집, 버버리만두 등이 생겼고 명품 버버리는 2015년 이후 10년 동안 한 번도 업종이 다른 소상공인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버버리 노래방에 손을 들어준 윤인성 판사님 판결이 옳았다는 것이 증명된 셈입니다. 서울고등법원 정종관 판사의 판결을 마구마구 열렬하게 짓밟아버리고 사이다 결정을 내린 특허심판원 안재현, 정덕배, 이승보 심판관, 특허 중요 판례를 만들어낸 천안의 자존심 버버리 노래방 대표 정대성, 이월상 부부, 버버리 단팥빵을 지켜낸 안동의 뚝심 버버리 찰떡 대표 신형원, 윤인성 판사 모두가 숨은 영웅입니다.